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받고 있는 축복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또 보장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자, 1절. 이스라엘 자손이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 그곳은 요단강 건너 곧 여리고 맞은편이다. 와, 드디어 이제 요단강 건너 여리고가 첫 성이잖아요. 그 맞은편 모압 평지에 진을 쳤대요. 이제 가나안 정복이 코앞에 다가온 거죠. 자, 2절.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대단히 많아서 몹시 무서워하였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나타난 것 때문에 두려워하였다. 자, 모압 왕 발락과 모압 백성들은요, 이스라엘이 지금 이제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는 소식을 듣고 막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아모리를 정복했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뿐만 아니었겠죠. 이스라엘의 강력한 군사력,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 역사가 애굽에서부터 시작됐던 이런 거를 다 듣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뭔가를 한 게 아니잖아요. 모압을 해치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의 존재 때문에 지금 3절 끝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나타난 것 때문에 두려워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영적 전쟁의 본질이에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힘이, 우리의 존재가 어떤 우리가 가진 재능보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때문에 더 큰 영향력을 끼친다는 사실이 여기 딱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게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어요. 우리 주변 사람들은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일들을 보면서 반응해요. 저는 오이 패밀리를 통해서 정말 그걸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또 모압이 이렇게까지 두려워하게 된 이유에는요, 아주 실질적인 이유도 있어요. 자, 지금 아모리한테 한 모든 것을 듣고 지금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이 아모리가요, 얼마 전에 자기 땅을 다 빼앗았거든요. 모압이 이 요단 서쪽에서는 강대국이었는데 지금 신흥 강대국인 아모리가 나타나가지고 모압 땅을 빼앗았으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 아모리를 지금 이긴 이스라엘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이스라엘은요, 모압에게 전혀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들의 목적지는 가나안이니까요. 근데 모압은 지금 상상의 나래를 펴서 근거 없는 두려움 속에 이렇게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주위에 다 망했는 그 소식 때문에 아, 우리도 망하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에게도 큰 메시지이지 않나요?
요즘 경기가 어떻더라, 남들이 어떻게 했더라, 요즘 무슨 브랜드가 뜬대더라, 그 때문에 우리 다 망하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들, 소문 때문에, 이런 트렌드 때문에 미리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나요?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분명한 목적지와 방향을 알 때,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고 계신지를 분명히 알 때 이런 근거 없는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을 수 있어요. 자, 4절. 모압 사람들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이제 이 큰 무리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마치 소가 들판에 풀을 뜯어먹듯 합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그 당시 모압의 왕이었다. 그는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오려고 사신들을 브돌로 보내어 말을 전하게 하였다. 그때에 발람은 큰 강가 자기 백성의 자손들이 사는 땅 브돌에 있었다. 발락이 한 말은 다음과 같다. 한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온 땅을 덮고 있습니다. 드디어 바로 나의 맞은편까지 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오셔서 나를 보아서 이 백성을 저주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너무 강해서 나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나는 그들을 쳐부수어서 이 땅에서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이는 복을 받고 그대가 저주를 하는 이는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자, 모압 사람들은요, 미디안 장로들에게 하소연을 해요. 사실 같이 이렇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동시에 그들에게도 이 이스라엘이 위협이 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안 친해도 지금 이제 위기에 생기니까 이게 뭉친 거죠. 자, 그들이 짜낸 지혜는요, 그 당시 유명한 점쟁이 힘을 빌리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압왕 발람은 지금 무력으로는 자기네들이 이길 수 없다고 판단을 하고 어떤 신적인 힘을 빌리기로 한 거죠. 자, 발람, 발락 이렇게 이름이 헷갈리고 비슷해서 형제인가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지만요, 완전 다른 얘기예요. 발락은 모압의 왕이고 발람은 술사예요. 이 발람은요, 브돌이라는 아람 땅에 살고 있었어요. 모압에서는 약 650km 정도 떨어져 있었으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 점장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소문이 파다하게 퍼진 당대의 진짜 유명한 점쟁이였던 거예요. 특히 이제 다른 문헌들을 보면요, 발람은 저주 전문가였어요. 그래서 발락은 그 저주 전문가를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며 뭔가 자기네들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발락이 발람에게 한 말을 보면요, 이스라엘에 대한 두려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도요, 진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찔러요. 사실 우리도 어떤 위기 상황이나 뭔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한테 의지하면 되는데 꼭 우리 힘으로 하거나 아니면 인맥이나 권위를 막 끌어들여가지고 해결하려는 습성이 있잖아요. 뭐 돈이 뭔가 해결해 줄 것 같은 그런 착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쌓으려고 노력하고 인맥을 쌓으려고 많은 시간을 투자해요. 제일 중요한 하나님과의 그 관계 쌓기를 잊어버리고요. 근데 꼭 기억해야 돼요. 사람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훨씬 더 높고 위대하다는 사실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지만 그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자, 7절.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은 길을 떠났다. 그들은 복채를 가지고 갔다. 발람에게 이르렀을 때 그들은 발락이 자기들에게 한 말을 전하였다. 그러자 발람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오늘 밤은 여기에서 지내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들어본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모압 고관들은 발람과 함께 머물렀다. 자, 모압과 미디안 장로들이 복채를 들고 이제 발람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발락이 했던 말을 그대로 전했죠. 근데 발람이요, 내가 주님이 하는 말 한번 들어보고 알려주겠다고, 밤은 여기서 지내라고 얘기하죠. 자, 발람이 갑자기 하나님께 물어봐야 한다고 하니까 이 사람 누구지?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논란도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샤머니즘이 우리 문화 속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해가 되는 거죠. 자, 무당이나 점쟁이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자기 힘으로 뭔가 능력을 펼치는 게 아니잖아요. 접신을 해서 그 신이 전해주는 말을 전한다든지 아니면 그 신의 힘을 빌려서 뭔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발람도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신하고 접속을 해보고 신이 도와주겠다고 하면 내가 너희랑 함께 하겠다, 이런 태도인 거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을 얘기하기 때문에 이 사람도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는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처럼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는 다신주의였을 거예요. 그래서 뒤에 보면 뭐 제단도 7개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발람이 섬기는 여러 신 중에 하나님이 지금 접속이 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9절. 하나님이 발람에게 오셔서 물으셨다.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십볼의 아들 발락, 곧 모압 왕이 저에게 보낸 사신들입니다. 이집트에서 한 백성이 나왔는데 그들이 온 땅을 덮었다고 합니다. 저더러 와서 발락에게 유리하도록 그 백성을 저주하여 달라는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렇게만 해준다면 발락은 그 백성을 쳐부수어서 그들을 쫓아낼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 사신들과 함께 가지 말아라. 이집트에서 나온 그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니 저주하지도 말아라. 자, 발람은요, 하나님께 자초지종을 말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그들의 정체성을 말씀해 주시죠. 복을 받은 백성들이래요. 그러니까 사실 모압 입장에선 지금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고 작전을 짜고 있는데 하나님한테 접속이 됐으니까 완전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거죠. 이런 일들이 우리한테도 일어나면 안 되니까요. 자, 13절. 다음 날 아침에 발람이 일어나 발락이 보낸 고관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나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당신들과 함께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하여 모압 고관들은 일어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보고하였다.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자, 다음 날 발람은요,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했으니까 나 못 간다 이렇게 얘기했고, 모압 고관들은 할 수 없이 안 간다는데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돌아와서 발락에게 이 발람의 이야기를 전했죠. 자, 발락은 더 무서워졌겠죠? 한번 볼게요. 15절. 발락은 사람들을 더 보냈다. 수도 늘리고 처음 갔던 이들보다 직위도 높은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말하였다. 십볼의 아들 발락이 말합니다. 아무것도 거리끼지 말고 나에게로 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대에게 아주 후하게 보답하겠고 또 그대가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꼭 오셔서 나에게 좋도록 저 백성에게 저주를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발람의 거절에 지금 발락은 막 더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수도 늘려가지고 다시 보내죠. 그리고 후한 보상과 더불어서 뭐든지 다 하겠다는 약속을 해요. 자, 18절. 그러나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발락이 비록 그의 궁궐에 가득한 금과 은을 나에게 준다 해도 주 나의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서는 크든 작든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대들은 오늘 밤은 이곳에서 묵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더 말씀하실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오셔서 말씀하셨다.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으니 너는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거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하는 말만 하도록 하여라. 와, 점점 재밌어지죠? 자, 점쟁이들은요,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는 게 아니잖아요. 신하고 접속해서 신의 능력을 전달을 해야 되는데 신이 거절을 하면 뭐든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의 말대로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거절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엄청난 복채와 조건들이 마음에 들어서 욕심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한테 한 번 더 물어볼 테니까 오늘 밤 같이 지내보십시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날 밤 하나님은요, 발람에게 그래 가라. 근데 조건이 있다. 내가 시키는 말만 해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발람을 보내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시겠어요? 전혀 아니겠죠. 우리가 결론을 알고 있지만 정말 이스라엘을 축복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압 왕은 그냥 헛돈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나요? 세상이 아무리 큰 힘으로 모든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를 공격한다 해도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호하세요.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공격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죠. 우린 그런 존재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 모든 일이 지금 이스라엘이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지금 우리한테도 적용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요, 지금 우리가 모르는 상태에서도 우리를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복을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누군가 여러분들이 공격한다고 해도요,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어요. 힘내보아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남이 망하는 거 보고 두려워하지 말자. 여러분, 남이 망하는 거지 내가 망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 그게 구분이 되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데, 우리가 세상에 <laughs> 눈을 두고 세상의 길을 열 때 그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를 흔드는 거죠. 근거 없는 두려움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 보여주신 분명한 방향과 목적지를 향해서 고고싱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두 번째, 위기는 인맥이나 돈으로 푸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만약의 사태를 위해서 아니면 조금 더 큰 일을 위해서 인맥을 쌓고 뭔가 권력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고 돈을 모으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하면 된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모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 왜냐? 우리 하나님의 자녀고 복받은 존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는 부분도 또 모르는 부분까지 다 책임지고 계세요. 그 든든한 보호 아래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힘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로 고고싱해요.